인사이트 김다솜 기자. 그룹 오마이걸 아린이 노인복지관에도 육백만 원 상당의 네일을 기부했다. 이일 뉴스에는 오마이걸 아린이 남몰래 선행을 펼쳐왔다는 사실을 단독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아린은 지난해 십이월 고향인 부산에 위치한 자성대 노인복지관에 육백만 원 상당의 네일을 전달했다. 자신이 모델로 활동 중인 브랜드 제품을 사비로 구매해 기부한 것이다. 아린은 소속사에도 기부 사실을 알리지 않고 남몰래 기부를 진행한 것으로 전해졌다. 복지관 관계자는 아린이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 복지관 측에 네일을 기부한 것이 맞다. 자신의 본명으로 기부를 해주셨다고 매체에 전했다. 할머니 생각에 복지관에 네일을 기부한 것으로 결심한 것. 사진 제공. 아린이 선행이 외부에 알려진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아린은 지난 일월 저소득층을 위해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사랑의 열매를 통해 일 공공공만 원 상당의 네일을 기부하며 온정의 손길을 보낸 바 있다. 한편 아린은 그룹 오마이걸로 활동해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케이비에스 투 뮤직뱅크 엠씨로도 활약 중이다.